물론입니다. 아래는 CarMVP 채널을 위한 이천이십오 비엠더블유 엠 나인 리뷰 스크립트입니다. 총 육백 단어 분량으로 외관, 실내, 성능, 가격에 대해 자연스럽게 풀어낸 한국어 스크립트입니다. 안녕하세요. CarMVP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온 모델이죠. 바로 이천이십오 비엠더블유 엠 나인입니다. 비엠더블유의 미래형 플래그십 쿠페로 이번 엠 나인은 디자인, 기술, 퍼포먼스 모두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차량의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비엠더블유 엠 나인은 말 그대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커다란 kidney 그릴이 더욱 대담하게 디자인되었고, 그릴 내부에는 조명이 들어와 밤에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날렵한 눈매를 만들며 보닛은 근육질의 라인으로 파워풀한 느낌을 줍니다. 측면 디자인은 전통적인 비엠더블유 쿠페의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부드럽게 흐르는 roofline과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캐릭터 라인이 돋보입니다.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은 M 시리즈 특유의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후면에는 오엘이디 tail lamp와 카본 디퓨저, 쿼드 배기 파이프가 자리 잡고 있어 슈퍼카 못지않은 인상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럭셔리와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가죽과 알칸타라, 그리고 카본 파이버 소재가 믹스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중앙에는 십오 점 육 인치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운전자를 감싸듯 배치되어 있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통합된 이 디스플레이는 이드라이브 구 시스템으로 구동되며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도 지원합니다. 시트는 M 전용 스포츠 시트로 사이드 bolster가 확실하게 몸을 잡아주면서도 장거리 운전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성인에게는 다소 좁지만 이 차의 성격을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보워스 앰퍼샌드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은 진정한 프리미엄 사운드를 제공해 드라이빙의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기대 이상입니다. 엠 나인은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시스템 총 출력은 무려 칠백삼십팔 마력에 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삼 점 일 초이며 최고 속도는 전자 제한으로 시속 삼백오 킬로미터입니다. M-Slip 시스템은 전자식 토크 분배로 어떤 도로 조건에서도 최적의 그립을 제공하고 Adaptive M 서스펜션과 Integral Active Steering은 고속 주행 시 안정감과 저속에서의 민첩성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브레이크 시스템도 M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트랙에서도 충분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오 비엠더블유 엠 나인 의 기본 가격은 유럽 기준으로 약 십팔만 유로, 한화로 약 이억 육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국내 출시 가격은 옵션에 따라 약 이억 팔천에서 삼억 원대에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고급 사양을 추가하면 가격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퍼포먼스와 기술, 디자인을 고려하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 비엠더블유 엠 나인은 단순한 고성능 쿠페가 아니라 비엠더블유가 어떤 방향으로 미래를 그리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럭셔리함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자동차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를 영상 길이에 맞춰 더 짧게 줄이거나 특정 파트만 강조하는 버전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